예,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 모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오늘 7월 23일, 이제 오전, 한국 시간은 오전 11시이고 미국 시간으로는 오후 한 7시 정도에 해당되는 시간에 우리 할아버지 고 양판식 장로님의 추모 예배, 44주년 추모 예배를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우리 온 가족이 사실은 모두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또 우리 할머니를 만나서 함께 정을 나누고 그런 시간을 갖고자 하였으나 많이 아시다시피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 심각해져서 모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와서 영상을 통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영상은 제가 유튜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 카톡방에 제가 링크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유튜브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 수는 없지만 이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영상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 할아버지의 추모 예배를 드리면서 함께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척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또 실시간으로 우리가 영상을 통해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고 양판식 장로님, 우리 할아버님의 믿음의 씨앗을 우리가 되돌아보며 우리 할아버님의 그 신앙과 또 자녀를 향한 그 사랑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는 제가 파워포인트를 만들었는데요. 파워포인트의 196장 나의 구원하신 예수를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196장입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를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 어서 주께와 죄 사유하심 받아라. 구하다 주실 것이요 찾으다 얻을 것이라. 죄 중에 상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죄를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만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내 주만 생각하도다. 목마른 자 이 샘에 와 영생의 물을 마셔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 후서 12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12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인데요. 한 절 제가 더 추가를 해서 6절을 넣었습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자랑하려 하더라도 진실을 말할 터이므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랑은 삼가겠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내게서 보거나 들은 것 이상으로 나를 평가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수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것을 내게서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간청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완전하게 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하여 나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내 약점들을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병약함과 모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란을 겪는 것을 기뻐합니다. 내가 약할 그때에 오히려 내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추모 예배지만 그렇지만 온 가족이 영상을 통하여서 서로를 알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제가 여러분께 정말 기쁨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장손이라고 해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 한 분 한 분 여러분들 만나서 인사를 드리지 못한 점 참으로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 저의 소식도 듣고 또 우리 친척 여러분들의 소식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참 기쁜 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1977년도는 여러 가지로 의미가 있는 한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1977년 7월 23일 할아버지 우리 양판식 장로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셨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는 참으로 슬프고 안타깝고 할아버지와 있었던 추억을 생각한다면 여러모로 많이 우리가 그리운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또 저 개인적으로는 할아버지를 만나보지는 못했지요. 저는 1977년 11월 20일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께서 제가 태어나기 4개월 전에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어머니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할아버지께서는 저희 어머니 이제 뱃속에 있는 저를 보면서 이제 아이를 많이 보고 싶고 또 그리워하신 거를 이야기하셨다고 합니다. 제가 태어나서 할아버지의 품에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저는 할아버지와의 어떤 만남은 없었지만 친척분들의 소식을 통하여서 또 부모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할아버님의 믿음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처음부터 풍족한 상태가 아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또 지혜와 지식과 또 그 명철함을 통하여서 가정을 이렇게 크게 또 기업으로서 정말 잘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처음부터 다 갖추어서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약하고 연약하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의 추모 예배와 관련하여서 할아버지에 관련된 기록이 있는지 인터넷으로 찾아봤습니다. 천복교회 홈페이지상에 할아버지의 추억이 남아있는데 그 홈페이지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홈페이지를 보면 1960년대에 할아버지께서 1966년 4월 17일 날 장로로 피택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1970년대로 이렇게 화면을 넘어가 보면 우리 할아버지께서 1976년 5월 10일 목사관을 헌납을 하셨고 또 증축과 부속 건물을 신축을 하셨던 것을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977년 7월 23일에 할아버지께서는 소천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 역사적인 기록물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76년에 할아버지께서 5월 10일 날 목사관을 헌납을 하셨다는 건데 본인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 얼마나 큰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재산을 있다는 것이 자랑이 아니요, 그 재산을 하나님께 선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또 교역자를 위한 목사관을 만들었다는 것은 그것도 본인의, 모르겠습니다. 할아버님의 몸 상태가 아마 그렇게 온전치 않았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의 건강과 자신의 안녕을 더 생각하기보다는 믿음과 또 신앙의 기초가 되는 천복교회의 목사관을 만듦을 통하여서 많은 신앙의 본이 되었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1년 후에 1977년 7월 23일에 하나님 나라에 가셨고 또 그 병이 갑자기 와서 그 병으로 인하여서 죽음에 이르게 되었지요. 우리의 인생은 참으로 아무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오라고 하면 가야 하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여기 저와 함께 영상을 드리고 있는 우리 작은 아버지들, 우리 고모님들, 또 고모부 여러분들 보면 그분 여러분들 앞에서는 저는 나이가 많지는 않지요. 근데 저도 어느 순간 저도 제 나이를 보니까 벌써 45이 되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박사 학위를 받은 다음에 한국의 2018년도에 한남대학교 지금 저 10월부터 지금 사역을 하고 있고 전임교목을 하고 있고요. 전임교목을 하면서 동시에 교양대학에서 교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다 모든 것이 갖추어지지 않았고 가장 힘들고 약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음성을 들어주신다는 것이지요. 우리 친척분들에게는 제가 아마 공유를 하지 않았었을 것 같은데요. 제가 2014년 12월경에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박사 과정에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스트레스가 있었지요. 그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이게 몸에 곧바로 반응이 왔습니다. 제 몸에 그 오른쪽에 있는 이제 맹장이 터졌는데요. 근데 처음부터 맹장이 터진 것을 알아차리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위쪽이 좀 아프니까 그냥 응급실에 갔어요. 근데 응급실에 갔는데 병원 의사가 하는 말이 위염이라고 이게 잘못 진단을 내린 것입니다. 저는 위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감기약을 먹고 대충 하고 넘어갔는데, 그런데 한 2주가 지나니까 살이 엄청 빠지고 이 변을 보는데 변 색깔이 검은색이 나오고 끈적끈적하고, 그래서 다시 이제 LA에 있는 큰 병원을 갔는데 그 병원에서 내린 결론이 이미 맹장이 터져서 복막염 직전까지 갔다는 거예요.
자, 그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공부를 하고 정말 이렇게 시간과 모든 걸 다 투자를 했는데 여기서 다 포기하는 것인가? 아마 그때 우리 이제 미국에 있는 보라는 아마 알 거예요. 왜냐면 보라가 그날 저녁에 저를 보러 왔었거든요. 아마 보라가 그 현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의 상황이 어떤지 제일 잘 알 겁니다. 근데 이제 병원비가 나왔습니다. 병원비가 한 5만 3천 불이 나왔고 수술을 이제 앞두고 있는데 수술할 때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수술 안 하면 넌 죽을 거라고. If you not get surgery, you're gonna die tomorrow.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 포기를 해야 하는 상황인 것이지요. 근데 수술을 하고 나서 5만 3천 불을 갚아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제가 보험을 이제 들었기 때문에 그 잘 풀릴 거라 생각했는데 한국계 보험하고 이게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많이 갈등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가장 약하고 어렵고 힘들 때 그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하나님 만났지만 정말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 것이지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하여서 그 어떠한 고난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저는 그 메시지를 기도를 통하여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한 5개월 정도 그 보험사와 병원 사이에 갈등이 있었는데 그것이 다 잘 해결이 돼서 5만 3천 불을 다 갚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2018년 졸업식 때에 제가 졸업 대표로 이야기를 할 때에 이거를 이 간증을 했습니다. 영어로 간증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거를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이 가장 약하고 힘들고 고난이 있을 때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할아버님도 얼마나 힘든 시기가 많이 있겠습니까? 가장 어렵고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가 청복교회의 설립에 가장 주축돌의 역할을 하였고 목사관도 바치고 헌신을 한 겁니다. 우리는 그분의 신앙과 믿음의 정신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을 보면 본인이 이제 천국에 이제 3층, 4층 이제 올라가는 그 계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계시에 대해서 자랑을 할 수 있지만 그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가시가 있었습니다. 학자들은 그가 아마도 눈에 가시, 눈병이 있든지 아니면 어떠한 그 질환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의 어려움과 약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고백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가지고 있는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 사도 바울은 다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비록 약하고 힘들지만 그 고난 가운데 있는 내가 더욱 강하게 된다. 왜냐하면 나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는 강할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광야가 바로 미드바르입니다. 미드바르의 미는 뭐뭐로부터 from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드바르는 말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광야 미드바르는 말씀이 그곳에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가장 힘들고 연약하고 약한 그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샘솟듯 우리에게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할아버님의 믿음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얼마 전에 송수희 우리 집사님, 아마 권사님인지 잘 모르겠는데요. 우리 보니까 여기 가운데에 보니까 우리 할아버지 이렇게 계시고 아마도 우리 여기 고모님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보면 올라가다 보면 여기 상할머니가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살짝 보이고 옆에 우리 할머니 이렇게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1965년 2월 15일 이리 청복교회 심령 대부흥회라는 사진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 친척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고통이 무엇인지, 연약함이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저는 다 잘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들의 연약함과 약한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에서 제가 공부를 하면서 미국의 작은아버지와 여러 교류도 하고 또 캘리포니아의 위쪽에 올라가서 우리 황상희 작아버지 만나서 또 광일이 작아버지 만나고 그 가족을 또 심방도 하고 기도도 하고 교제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느낀 게 있습니다. 믿음의 뿌리가 있고 믿음의 깊은 뿌리가 있는 이 가정을 하나님께서 절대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우리가 감사할 제목들이 많지요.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할머니를 제가 한 달 전에 한번 만났는데요. 올해 나이가 99살입니다. 여러분, 내년이 100살입니다. 예. 그 할머니의 믿음과 그 기도의 고백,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잘 저를 알아보지 못하는데, 근데 그건 있었어요. 원래 작년 같은 경우는 할머니를 처음 만났을 때 할머니께서는 제가 누군지 이름도 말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만나니까 제 이름 인철이 왔구나 그러더라고요. 할머니께서 이렇게 장수하시고 건강하신 모습 보면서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믿음과 그 은혜, 우리 항상 기뻐하며 기도하며 기억하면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친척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이 오늘 44주년 고 양판식 장로님 할아버님의 추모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가장 힘들고 약하고 험난한 이 시기 가운데 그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친척분들 한 분 한 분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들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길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찬송가, 마지막 찬송가 우리 할아버지께서 좋아하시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제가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고 양판식 장로님의 44주년 추모 예배를 드리며 약할 때 강함 되시고 그러나 그 약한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뿌렸던 우리 고 양판식 장로님의 믿음을 본받아 인생의 승리자가 되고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는 여기 모인 모든 우리 주의 백성들 위해, 우리 주의 가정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만날 수는 없지만 언제든지 우리 모두가 공동 카톡을 통하여서 서로 소식을 나누고 저는 지금 대전에 있습니다. 대전에 한남대학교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시거나 학교에 방문하고 싶으시면 제가 또 여기 대전에 제가 알고 있는 뭐 식당이나 또 소개도 하고 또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